아, 왜 그래? 당장이라도 무슨 일이 날 것 같잖아. 어머! 어머!
어? 근데 언니 잠깐만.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지금 배경이 조금 다른 이유는 할머니 댁이어서 그런 거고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찍어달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동생이랑 오늘도 솔로지옥 리액션 캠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화랑 8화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억텐.
네.
저 지금 엄청 피곤하거든요. 가보자고.
제가 천국도에 같이 가고 싶은 분은 육준서 씨입니다.
흰색 저기에서.
갔다 왔고 정수리랑 갔다 왔으니까.
이번에 갔다 오면 난리 날 것 같잖아.
내 마음이 계속 달라지니까.
저도 어려울 것 같아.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빨리 마음을 정해야 되잖아.
저런 것도 하고 싶고 막 그래.
한 달도 아니고 10일.
10일?
복잡해? 그냥 얘기 그냥 즐겁게 하고 우리 놀다가 그냥 가면 돼. 그렇게 그냥 가볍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응. 어.
제일 듣고
응.
응.
그렇게 하자.
싶었던 대답을.
음.
응.
나는 오늘 하루는 오빠한테 집중할 거야.
어.
아, 이준기랑 원우 섞어놓은 것처럼 생겼어.
이준기 닮았다.
아린이 직업이랑 나이 나오겠네.
<gasps>
국동호 씨 너무 잘생겼어. 정수 씨랑 완전
돼야지 다.
음.
정반대 느낌.
직업 진짜 궁금해. 나이랑.
나도.
나도.
나이가 너무 궁금해.
나는 25살이야.
아,
아.
아,
정수 씨가 많이 편해 보인다.
30까지 안 갔을 것 같아서.
음.
모델이나 촬영일 하시는 분?
나는 광고 모델 하고 있어.
어,
나는 예상이 안 가.
들으면 더 반할걸?
회계사예요, 회계사. 공인회계사.
와, 대박이다.
또 반했다, 또 반했다.
전문직일 것 같기는 했어.
이렇게 완벽한 남자가.
아무래, 이거 말하면 안 되나?
어떡해? 나 얼마 전에도 갔다 왔어, 촬영하러.
그렇지.
운명인가 봐.
응, 왕십리.
아, 그래?
왜?
왕십리 사나 보다.
아, 진짜.
왕십리 살아? 왕십리에서 살아.
대박이다. 운명을 느껴 물었어?
신기하다. 운명인가? 이런 생각까지 좀 들었던 것 같아.
배고파요, 배고파요.
완전 힐링 커플이네.
아, 얘네도 직업 모르잖아.
처음이네.
어, 지연 씨 너무 예뻐.
내 직업은
응.
메이크업 아티스트?
디자이너야. 공간 디자이너.
아,
완전 매력있어.
어. 와.
개섹시하다.
어.
나 직업은
모델?
학생? 어.
DJ이면서 전자음악을 만드는 아티스트이면서 클럽을 운영하고 있어.
오.
<gasps> 완전 의외다. 나 모델인 줄 알았어.
어. 그럼 나 많이 안 어릴 것 같은데, 그러면?
회상인 건가? 응.
31? 맞아?
응.
진짜야?
응.
아, 분위기 좋다.
어. 힐링돼.
왜 야라 해?
야, 별로야?
시아나라 해.
그래, 시원아.
눈빛 왜 저래?
예뻐 보이나 보다, 엄청. 뚫리겠어!
어.
솔직하게 좋아. 좋은데 말했잖아. 되게 오늘부터 혼란이 왔다고. <laughs> 근데 그게 하루하루씩 막 바뀌어.
미쳤다.
어떡해.
관이에요?
어떡하지?
너무 셋이 다른데?
이게 딱 이끌 수 있는 그런.
응. 언니 셋 중에 누구야?
나는 셋 중에면 육준서 씨 아닐까?
시안 씨 진짜 솔직하다라고 느꼈어요.
맞아.
심지어 방송이니까 어떻게 비춰질지도 모르는 거잖아.
준서 씨도 시안 씨 앞에서는.
아, 수영장 냄새.
어, 그러네.
아, 여기가 너무 좋아.
너무 예쁠 것 같아.
잡아, 잡아.
아, 진짜 귀엽겠다.
아, 귀여워.
나는 이제 어디 장소가 어디든 상관없을 것 같아.
멋있다.
응.
저런 확실한 거 너무 좋지 않아?
어.
정수 씨 보고 배우세요.
다음에, 뭔가 나는 성격이
좋아. 응.
뭔가 사람들을 남자건 여자건 그냥 뭔가 좀 난 좀 챙겨주고 싶다?
헷갈리잖아.
헷갈려?
어.
당연한 거 아니야?
다 그렇게 느끼지 않겠어.
아, 7화 졸라 재미없네.
시안이?
근데 완전 시안이로 마음 잡은 것 같은데?
진짜 서로 응원 안 하는 것 같아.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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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저래 또?
<laughs> 가서 놀자고.
왜 여기서 놀아? 둘이 놀자.
아, 싫어.
들어가세요 이제. 난 할 말 많은데?
어?
또 왜 그래?
뻥치지 마, 진짜.
어, 완전 잠깐.
어.
<laughs>
짜증나는 거지.
제가 헷갈리겠네요.
<gasps> 진짜 개핑계 된다.
그래서 그게 헷갈렸기 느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 배려는 필요하지 않아.
아, 너무 싫어.
왜 저래?
왜?
사실 시안 씨가 더 좋다고 얘기하는
어?
취했었나 봐.
그런 말 한 적 없잖아. 뭘 언제 명확하게 얘기했는데.
안 명확했나 그것도?
와, 진짜 왜 저래?
그렇게 얘기 안 하지.
아니, 여기서 같이 자.
헉!
같이 자.
어머! 어딜? 어, 뭐야?
나? 응.
어, 나 가까워.
너무 가까워.
아니, 저게 존에 들어가면 N극과 S극이 만나는 거잖아.
어.
<laughs> 마주칠 수밖에 없단 말이야. 너무 존에 들어가시기 일보 직전인 것 같아.
그만. 아, 왜 그래?
당장이라도 무슨 일이 날 것 같잖아. 어머! 어머!
어? 근데 언니 잠깐만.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어머!
응? 어?
이런다고? 아.
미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어제 너무 피곤해서 <laughs> 텐션이 너무 안 오를 것 같아가지고 촬영을 중단을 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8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조금 핫하게 끝났는데 얼른 봐보도록 할게요.
그 이불을 다 치워버렸으면 좋겠어요.
투명 이불.
투명 이불 같은.
어?
<gasps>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지나갔는데 그걸 알려주셔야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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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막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야, 숨 막혀 씨. 어머!
야수 맞네.
야수였네.
야수.
맞아 이거?
<laughs> 머리가 왜 저래?
야, 미용 되게 잘 받은 개 같은데? 어? 근데 잘 펴지긴 진짜 잘 펴진다.
어.
맞지?
200도니까요.
<laughs>
오늘은 천국도 데이트권이 걸린 남자 게임이 있습니다.
<gasps> 왜 죄다 상탈을 하고 오세요? 와!
그래도 안 다치고 끝나서 다행입니다.
다행이다 진짜.
예.
와, 저기 여기
<laughs> 너 뭐 저기 누구?
아린 씨.
여기 아린 씨 앉아 계시는 줄 알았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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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누구야 누구야?
1위 육준서, 2위 김정수, 3위 김태환 씨입니다.
태오 왜 이렇게 얌전해졌어.
에오.
너무 시안이랑 같이 가고 싶었었는데 못 가게 돼서 그게 분해하고 좀 화가 나가지고 계속 혼자 그냥 속으로 많이 씩씩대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아이고.
시안아 나와!
아, 깜짝이야.
아, 태오!
와, 진짜 멋있다.
멋지다, 그래도.
마음이 복잡해, 시안이는 지금.
좀 이뻐진 것 같기도 하고. 꽃 줄까? 내가 여기 숨겨놨어.
편지 썼어?
보고 싶었어.
아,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아, 뭐야.
가.
나 지금 눈물 날 것 같아.
가져가.
가?
왜 눈물 나지? 아, 나 눈물.
아,
야, 나 진짜 눈물 나는데. 아, 태호씨.
나가 보고 싶어서 하려고 하는데 좀
어떡해. 나 왜 눈물이 나지?
뭐라고 그러는데?
모르겠어.
미안한 마음 같아. 혼란스러워. 어떤 게? 뭐 너의 마음이 아니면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그런 말 하지 마.
우리 태호 씨한테 진심이었나 봐.
나는 그렇다고 막 나를 막 염두에 두라고 있는 건 아니고 정말 너의 인생인데 너의 선택인데
부담도 안 주고.
<laughs> 왜 이렇게 눈물.
당연 난 되면 난 너무 행복한 건데 뭔가 내가 이렇게 부담을 주거나 뭔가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너의 그런 거에 영향을 주긴 싫어. 무슨 말인지 알아?
눈물이 나.
결과가 뭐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고 해도.
그만 좀 울어. <laughs>
난 지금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시안이었잖아?
응.
이 자리에서 울었을 것 같아.
나도 울었을 것 같아. 나는 솔로지옥보다 울 줄은 몰랐어.
어.
<laughs>
태호 잠깐 나와봐.
나랑? 시안이가 아니라?
둘이 데이트.
시안이한테 한번 나도 걸어봐야 되겠다. 다시 가서
선전포고 했네.
그치.
태호한테 그 얘기를 공유하고 싶었어.
와, 남자다.
너도
뭔가 나는 사람 마음이라는 게 내가 여기서 뭔가 막 이런다고 시안이가 나한테 오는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
최선을 다해봅시다, 서로.
그래.
아, 진짜
아, 뭐야.
진짜
멋있다.
최선을 다해야 돼.
멋있다.
음.
최선을 다해봅시다.
나 계속 천국 가고 싶다고 노래 불렀는데.
왜?
선택할까?
아, 모르겠다.
준서가요? 어제 시안이랑 갔다 왔잖아요. 뭐 또 가요. 그래 나랑 한 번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랬는데 안 불러요. 진짜 나 너무 부끄러울 것 같은데.
<laughs> 귀여워.
너 오늘도 가고 싶냐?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근데 물어보는 거야.
그래.
왜 물어본 걸까?
아, 무서워, 진짜.
빨리 뽑아, 빨리.
제가 천국도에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은
태호한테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굳히기 들어가야지.
음.
이시안.
굳혀버렸네.
개멋있다, 육준서! 진짜 다음화 파국이겠다, 진짜.
<laughs> 난리 났네. 준서 씨 굳히기 들어가서 조지고 온 것 같은데?
난 태호 응원한다.
근데 태호가 진짜 친구인 것 같아. 우리 태호한테 눈물을 보였잖아.
음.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안녕. 다음 주에도 화요일은 빼놓으세요.
네.